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춘교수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이 차 전지가요, 오늘 반대 매매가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쉽지 않은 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반도체라든지 또 이 차 전지 중심으로 해서 뭐 최근에 또 바이오 제약 종목들도 좀 힘을 내고 있긴 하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걸 중심으로 반도체, 이 차 전지 그리고 바, 바이오 제약 종목 중점적으로 대응하시면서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특별히 이브이 첨단 소재 종목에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준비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이 이브이 첨단 소재 어때요? 아, 이렇게 길게 장기간 횡보하면서 캔들을 붙여가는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쵸? 더군다나 팔 일 동안 약세를 보였는데 드디어 멈췄습니다. 바로 오늘 이렇게 전일 대비 이 점 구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드디어 양봉으로 오늘 장 마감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이 아니, 그동안 정말 좀 지지부진했던 흐름이었는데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양봉 나온 이유가 뭐예요? 이 흐름 그대로 이제 칠월을 마무리 짓게 되면 과연 팔월에는 올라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도리어 떨어질까요? 이 상태 그대로 계속적으로 장기간 횡보를 이어갈까요? 등등에 대한 질문들 많이 주고 계셔서 제 영상 준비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좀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 좀 확실하게 좀 챙겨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브이 첨단 소재 어떤 일을 주로 하고 있었어요? 주로 전기차용 이 에프피씨비 생산을 하고 있었고요. 특히나 이 차 전지 관련해서도 지금 뭐 국책과제 연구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무차입 재무구조 여기까지. 그런데요, 이렇게 팔 거래 연속적으로 약세를 보이던 흐름이 오늘 바로 리튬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다 보니까 바로 연관 테마 강세에 지금 편승하는 분위기, 한마디로 올라타는 분위기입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보세요. 주가가 장기간 이렇게 하락 후에 단기 상승을 보인 거잖아요. 또 여기에 여러분 어때요? 차일스케어 투자 얘기가 나왔죠. 바로 칠십억 규모. 뭐 최근에 이제 공영방송 이 추적 육십 분이죠. 요때 제외가 됐다. 이 이브이 첨단 소재 이런 기사도 올라왔었고, 특히 나스닥 강력 상승 시도를 보이고 있다 등등의 내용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렇게 단기간의 상승 시에는요, 얼마로 지금 여러분 오천오백육십 원에서 충분히 얼마까지? 칠천 원까지도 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예상하고 있고요. 아직 시총이 자체가 여러분 삼천억대에 불과 종목이에요. 저평가되어 있어요. 특히나 자회사 바로 코스피 상장 종목이죠. 이 다이나믹 디자인, 다이나믹 디자인 지금 뭐 인도네시아 쪽으로 해서 생산 공장도 있고 또 진출도 하면서 니켈 광물 또 유통법인 인수도 하고 또 광산까지도 지분이 있습니다. 현재 인수는 진행 중에 있죠. 그리고 이브이 첨단 소재가 투자했던 대만의 전고체 배터리 회사 이 프롤로지움이 드디어 독일의 자동차 부품 기업 말레와 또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의 효율성 강화를 위해서 특히 열관리 시스템이죠. 공동으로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뭐 자세한 기사는 좀 뒤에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같이 길게 횡보하는 가운데 당장에 여러분 이런 분위기 너무 신경 쓰실 필요는 없어요. 왜요? 다시 한번 이 자리로부터 반등 나와줄 거기 때문에. 그럼 자랭인이 물어보죠. 여러분 매도하는 게 맞아요? 아니면 그냥 가져가요? 추가적으로 매수만 해볼까요? 등등의. 특히 여러분들 중에서 여전히 나는 그냥 이브이 첨단 소재를 고점에서부터 꾸준히 물려 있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최소 한 주는 가지고 있었지, 이것도 아니면 그냥 홀딩하고 있었어 하시는 분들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선택과 집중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 계신다면 제가 여러분들 정확하게 앞으로 얼마에 또 매수를 해야 되는 것인지 매수가와 또 그리고 매도가 부분도 알려드릴 텐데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직접 정보를 받아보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소폭 상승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라는 거 미리 좀 말씀 좀 드릴 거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그런 분들 제가 무료로 드릴 겁니다. 특히나 여지껏 나는 그냥 단순한 기사를 보고 투자를 하고 있었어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지표를 보고서 그냥 투자했어, 이런 분들은 이제는 아니죠. 제대로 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된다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제가 관련 종목의 모든 정보 다 공개할 테니까요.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바로 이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이브이 첨단 소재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호로 이부라고 남기시면 돼요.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 보내드릴 테니까요. 특히 여러분 무료 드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이부라고 남기시게 되면 충분히 여러분 이 주말을 이용해서 대응하실 수 있도록 대응 방법과 함께 아마 하다 보면 여러분 소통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이 소통을 통한 충분한 피드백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마침 제 영상 많이 들어오셨는데요. 처음 들어오신 분도 계시는 것 같아서 제가 칠월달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준비했어요. 지금 바로 공개할 테니까 여러분 받아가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 특별한 선물 바로 돈 버는 주식정보 칠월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제가 탑 급등주인데요. 딱 한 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요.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게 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효과와 기대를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특히 여러분 이런 분들 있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도 바로 수익을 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 일확천금을 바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소소하게 좀 용돈부터 시작을 해서 손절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저점에서 이미 바닥을 좀 찍었어요. 찍고 난 이후에 좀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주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가 이슈가 될 만한, 그렇죠? 대형 호재만 네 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차 전지, 무상증자, 엠에이 인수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이슈 때문인지 몰라도 이미 세력들은 물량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 칠월달 바닥권 급등주 발굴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곧 대시세 분출 종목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런, 이런 종목은요, 이런 패턴을 또 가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바닥을 찍고 오른다는 거죠. 바닥을 좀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좀 우상향 흐름으로 쭉쭉 치고 올라간다는 특-, 특징이 좀 있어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여러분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정말 핫했던 종목이었죠. 제이의 노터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여러분 삼천 원대에 매집하셨던 분들 이렇게 사만 원까지도 올랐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어요. 여러분 사실 칠천 원대에 매수하셨던 분들도 못지않게 큰 수익을 보셨겠지만 특히 노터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뭐가 커요? 그렇죠. 수익이 정말 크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핫한 또 최근에 종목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로 이수페타시스 있죠. 이 종목도 보세요. 충분히 바닥을 다져가는 가운데 작년 삼월 초반이었죠. 이때 종목이 칠천팔백육십 원이었습니다. 이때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쭉 주가가 상승하면서 지금 얼마 여러분? 칠월 기준으로 했을 때 칠천팔백육십 원이었던 종목이 이제 삼만 천팔백 원까지, 그래서 고점을 찍고 올랐을 때 진짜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놀라울 정도로 크다는 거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눈여겨봤고 특히 이미 여러분 매수를 끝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정도로 말씀 좀 드렸으면요, 여러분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보시는 것처럼 유보율이 지금 몇 퍼센트예요? 육천 퍼센트입니다. 사실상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크게 한번 슈팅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질 않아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이 말은 뭐다? 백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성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이렇게 들어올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 줄 몰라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하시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 종목 발표 후에 뭐 권리락 전까지 특히 백 퍼센트 이상 반드시 띄울 건데, 여러분 이것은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시장은 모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좀 알고요 있는 정보입니다. 반드시 이 종목 여러분들이 특히 무상증자 좀 관련해서 발표 이후에 사면 늦어요. 늦, 늦어요. 그래서 무증 발표 전에 이런 종목을 반드시 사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뭐 자본금이라든지 뭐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온다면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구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그렇죠? 이 말은 뭐예요? 물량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 또 인수합병한다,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노터스가 육연상 할 때 사람들이 뒤늦게 뭐 이만 원, 뭐 삼만 원에 들어가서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 사태가 여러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의 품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 종목이고요. 특히 무상증자 공, 공식 발표 임박 중에 있는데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그러면 이 종목 주식시장 막 시끄러울 때 우리 주주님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여유있게 남들 뭐 안전부전하고 있을 때 여러분 미리 좀 받아서 나는 매수하고 있었어 가만히 계시더라도요. 남들 다들 이렇게 좀 힘들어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냥 크게 오를 때 여러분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육백조 돈폭탄 터진 종목, 그쵸? 이 시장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차 전지와 관련된 폐배터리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 딱 한 개로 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잖아요. 여기요. 공일공 이일오팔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종목명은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종목명을 다 받고 나서 내가 어떻게 좀 이후에 해야 될지 모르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정보 받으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이브이 첨단 소재로 돌아와서요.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어때요? 이브이 첨단 소재가 투자했던 프롤로지움, 독일의 말레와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어때요 여러분? 준비를 하고 있다. 그렇죠? 한마디로 지금 백억 정도 투자를 했어요. 그리고 국내의 포스코홀딩스도 투자를 했고, 여기에다가 여러분 리튬, 구리 이 차 전지 핵심 소재인 지금 현재 뭐 실제 매출도 발생하고 있고 또 이익도 발생을 하고 있죠. 또 여기에 리튬 플러스 이십오억도 투자를 해놓은 상태고, 일 순위로 담보부 전환사채 이십오억 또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어떤 기사가 오늘 올라왔어요? 바로 이브이 첨단 소재가 차 헬스케어 전략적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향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아이피오 기업 공개를 목표로 삼고 있다라는 거죠. 이 말은 뭐다? 전략적으로 투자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 헬스케어가 여러분 국내 투자자가 해외 병원에도 투자할 수 있는 한국 최초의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뭐 하는 거예요? 국내 증시에 상장을 추진하겠다고 지금 발표를 한 거죠. 여러분 차 바이오텍 자회사인 이 차 헬스케어는요, 차병원의 육십 년 의술을 바탕으로 해서 현재 미국이나 뭐 호주, 싱가포르, 일본 등의 총 일곱 개국 정도 팔십육 개 기관 의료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해서 특히 글로벌 헬스케어 플랫폼을 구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칠십억 투자 굉장히 또 의미가 있는 부분이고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 이브이 첨단 소재가 사실상 전기차 시장에 대응을 해서 앞으로 이 배터리 관련해서도 그렇고 여기에 뭐 탄산 리튬, 뭐 수산화 리튬, 전기동 등의 소재 유통, 또 신사업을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 이브이 첨단 소재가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캔들을 많이 장기가 붙여가고 있는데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냐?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그동안 정말 길게 차트 흐름상 캔들 붙여왔지만 오늘 이렇게 전일 대비 이 점 구육 퍼센트 드디어 양봉 나와준 거, 다음 특히 칠월을 잘 매듭을 짓게 되면 본격적으로 주가 여러분 위를 향해서 올라간다라는 거 미리 좀 말씀 좀 드리고요. 다만 여러분 지금 나온 게 뭐 앞으로 나올 게 호재일지 악재일지 아직 모르는 상황에서 지금은 불안하시죠. 혹시 떨어질까봐. 그렇죠? 그래서 지금 뭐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아마 판단이 안 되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정보 무료니까요. 이렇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이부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당연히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대응 방법과 함께 추가적인 예, 피드백도 해드리면서 특히 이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주가를 움직일 때 예, 세력들의 움직임, 그리고 뭐예요? 앞으로 나올 추가적인 호재나 악재까지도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특히 여러분 내가 단순히 주가만 딱 보고 왠지 불안해. 그래서 여기서 매도를 하고 나가잖아요. 얘는 그때요, 이런 정보를 타고 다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 특히 이렇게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요, 단기적으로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 늘 언제 그랬다는 듯이 다시 한번 추세를 잡는 경우도 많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도 굉장히 좀 긴 기간 동안에 어때요? 추세를 유지하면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느냐 아니면 없느냐 하시 이 부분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은 어때요? 다시 한번 이브이첨단소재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새로운 또 모멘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너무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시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이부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혹시라도요 말씀드린 게 뭐냐면, 아 내가 그냥 불안해 그래서 매도했는데 그렇죠? 다시 주가가 올라가 버리면 그거 정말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 정보를 좀 빠르게, 왜요? 정보는 뭐다? 바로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받아보셔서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또 추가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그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도 남겨놓으세요. 저랑 함께 소통하면서 또 제가 답변 드리고 도움드리면 되니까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뭐 주말인데 여러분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오늘을 중심으로 해서 이브이첨단소재 성투 이어가시고 또 수익도 극대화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